Oh, hello, 똥개입니다. 오늘도 시작된 점령전. 아, 저번에 이거 뭐 그 말삼 점령전, 어? 그 뭐야 이거, 응? 어딨어? 전투기록. 어, 아무튼 이 등 해가지고 어, 빨리 이 점령전을 하게 됐는데 잘 됐어. 오늘 또 한번 해보고 싶은 덱이 있었거든. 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그 준비는 좀 덜 되긴 했는데 아무튼 그 이번에 영던이죠, 이 친구. 어? 영던 해가지고 얘가 아무튼 얘가 선턴을 잡아가지고 이 일단 뭐 체-, 체력이 영, 일 되게 한 다음에 얘로 그 체력을 다시 상대방이랑 바꾸고 얘로 막타를 친다. 응? 아무튼 그런 덱인데, 아, 이거 좀 돌려보니까 어? 아이 하나 자르고 시작한 게 좋더라고. 응? 일단 어, 아이 그, 아, 다 아니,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내가 볼 때 아직은 괜찮아 이게 지금. 응? 이게 지금 어? 잠깐만. 오. 아, 그 <laughs> 아, 몰라. 일단 그 암리치가, 암리치가 일 대 이 하면 되잖아. 응? 아, 씨, 잠깐만. 짜이. 아, 아, 이거 턴 한 번만 먹었어도 됐는데 이거는 이 좀 아쉽네 이거 솔직히. 응? 아, 근데 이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볼만하긴 한데 살짝. 근데 쫙 죽여주고. 아씨, 저게 죽었어야 이기는데. 쫙! 안 되나? 음, 허허. 아, 그래도 준비한 게 좀 아쉬우니까 이 좀 길던 방덱으로 원래 준비한 플랜을 뭔지 보여드릴게요. 아니 솔직히 아, 그 좀, 아이, 왠지 그 솔직히 좀 안 될 것 같긴 했는데, 어? 그 아무튼 그 뭐, 응? 안 될 것 같긴 했어 솔직히. 어? 이, 원래 준비한 플랜은 이거였거든. 어? 아, 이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하는 게 원래 준비한 플랜이었는데 아무튼 아, 실패. 아, 다음에 되는 각 나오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오늘 뭔가 좀 영던 특집으로 갈까? 어? 영, 영웅던전 특집? 아, 이거 솔직히 첫 판은, 어, 아, 첫 판은, 아니, 내가 봐도 그 속리더 있는 그런 방대에 들어간 그게 아니었는데, 아니, 솔직히 지금 들어갈 데가 없더라고. 그래서 억지로 들어가 봤는데, 아, 이 역시 억지로 들어가려니까 안 되더라. 응? 아니, 뭐, 어떡해요? 응? 아니, 아우, 아, 방금 나 이스 쓴 줄 알았네. 씨. 아니, 저번에도 이스 썼다가 망했다, 망했잖아. 응? 아무튼 이스 쓴 줄 알아가지고 깜짝 놀래버렸어 그냥. 이 새끼야 내가 줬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콜타임을 초기화 싹 갈긴 다음에 그 다음 이거 이 평타 한번 딱 쳐주고 여기 또 그 싹 넣어준 다음에, 아씨, 하필 불속이냐 근데. 죽어. 아, 그, 아유. 아 그래. 나 그 어 저 저 녀석이 지금 그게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나는. 어? 일단 그 쿨타임을 어 좀 돌려봅시다 일단. 이 지금 암 암 암 친구가 그게 있거든. 그 그 뭐야 그 응? 암 그 친구가 그 얘가 스 부활 스킬이란 말이야. 응? 부활 스킬이어 가지고 응? 이 쿨타임을 살짝 돌리면 이게 좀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지. 일단 회복 좀 시키고. 응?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아 이거 근데 이거 지금 위협을 좀 어떻게 좀 풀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응? 위협을 풀고 응? 위협을 풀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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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지금 빨리 부활시켜야 돼. <laughs> 위협을 풀고 하려고 했는데 뭐야 이거 쿨이 왜 어? 아니 이건 아씨 잠깐만. 아 씨, 솔직히 말해서 지금 아 솔직히 말해서란 말 별로 안 쓰고 싶은데 진짜 내 진심을 표현하고 싶어요 지금. 아 스- 처음 한 번 공식까지는 어 뭐 그럴 만도 하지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이거 지금 아 이거 지금 뭔가 왜 안 먹히냐 오늘따라? 응? <laughs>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먹혀? 이 내가 볼 때 이 녀석 그 스택을 쌓으니까 데미지가 가-, 감당이 안 되네 이거 그냥. 어? 그리고 아까는 이 불속성 이 새끼가 어? 그 어? 불속성 이 새끼의 그 아니 저 위협이 풀리지가 않아 그냥. 어? 위협이 <laughs> 아니 위협이 하루 종일 위협 걸리니까 아니 이거 내가 볼 때 그 위협 어? 아 짜증나네 진짜. 응? 불쾌 불쾌해 그냥 지금. 어? 그리고 지금 불안하네 이거 또. 이 일단 방무해가지고 아씨 방무가 안 떠. 씨. 아 그리고 왜 어휴, 어 미치겠네. 이런 허접방대기에 지금 박아야 되는 게 말이 되나 이거? 아 <laughs> 돌겠네 진짜로. 씨. 아 몰라 그냥. 아이 그 솔직히 불 불 불팔라 저 저 그냥 제 아 뭔 또 이건 공속이 이렇게 빨라. 아. 아씨. 아, 씨. 아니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리고 왜 아씨 짜증나 이거. 아, 아 몰라 죽여 일단. 아, 아, 나 머리 아프네 진짜 이거. 아 이거 다 없는데 이거? 좀 아, 아 왜 또, 아니 그 아니 뭐 메간 속도가 뒷속이 백팔십사인데 진짜 백팔십사라고 메간 뒷속이. 아 씨. 아 짜증나네 진짜. 아 아니 근데 이 사람 속도가 좀 빠른 것 같다. 아니 내, 내 메간 그거 공속 빠르거든요 생각보다. 아니 그 이 보시면 이제 그 어? 뒷속 백팔십사인데 아니 백팔십사인데 저 쟤는 지금 여기 이, 이 지금 여기에다가 두, <laughs> 여기에다 폭주 씨 백팔십 대를 백팔십을 줬다는 거잖아. 어? 아니 말도 안 되는.
와, 씨. 아니, 불팔라에, 아니, 불팔라에 폭주, 폭주 백, 아우, 반각이 왜 안 걸려? 오, 아까 지, 아, 씨, 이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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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가, 이거. 아, 오, 아까 미친네? 아니, 오늘 왜 이래? 그, 오, 평소 잘 되는 것들이 왜 이렇게 안 굴러가? 응? 아, 이거 진짜 미치겠네, 진짜로. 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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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하고, 이거 싹 밀고, 어? 싹 밀어주고. 아유, 불, 불팔라, 이거, 씨, 아, 눈 돌아갔어, 나 지금. 이게 지금, 어? 아, 이 방대기 내가 박은 게 말이, 어우, 이거, 아유, 어우, 끔찍하네, 이거 진짜. 그, 일단 잡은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진짜, 어, 이거 왜 불안해, 이거? <laughs> 왜 불안해, 이거? 아니, 왜 불안하냐, 이거 또, 이, 지금. 아니, 이거 지금, 어, 얘부터 죽여야 돼, 이거. 오, 아니, 스펙이 쌓일수록 이제 불안해, 이거 지금. 아, 이 진짜, 이, 이, 아, 이거, 아, 이거, 이, 감시 써서 저거 좀 풍마도 죽여야 된다, 이제. 그 스펙이 슬슬 쌓이니까 이제 지금, 어? 그 감당이 안 돼, 지금. 아, 이, 씨, 아, 이, 이거, 이, 이, 아, 일단, 풍마도만 죽이면, 야, 이, 죽여라, 이씨. 그래도, 아우, 야, 이거, <laughs> 해제 빼고, 죽어, 이 새끼야. 와, 진짜, 씨. 아, 진짜 오늘 어지럽네. 나 좀, 나 좀 오늘, 아, 심신미약이 될 것 같아. 나 지금, 어? 아, 이거 좀 아니잖아. 아니, 그, 아, 나 저 방대기 저렇게 박을 줄 몰랐어. 난, 난, 아, 난, 나 지금 <laughs> 저 방대기 저렇게 박을 줄 몰랐다, 진짜. 아, 진짜, 음, 재미없다. 재미없게 하지 마. 너 지금, <laughs> 어, 일단 얘가 제일, 제일 거슬리니까, 뭐 일단 죽여주시고, 어? 뭐, 이, 저, 쟤 죽이면 뭐 사실상 끝이죠. 어? 아니, 오, 오늘 이, 이, 여기서 이렇게 내가 칠만한 상황이 아닌데, 이게 지금, 아, 이거 좀, 아니, 알고 보면, 아니, 불팔라에 폭주 백팔십 대를 준 저 사람이 이상한 거 아닌가. 내, 내는, 나는 정확히, 어? 아니, 딱 봐도 느릴 것 같아가지고, 그, 들어간, 들어갔는데, 아니, 막상 들어가 보니까, 뭐 알고 보니까 불팔라에, 씨, 그 무슨 공속을 백팔십 대를 준, 어? 미친 광인이 있을 줄은, 이, 뭐, 꿈에도, 어? 진짜, 어? 이걸 어떻게 압니까? 이거 뭐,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그래, 어? 가.
아무래도 이거는 무라백을 이용한, 어, 무라백을 이용한 무라백으로 비다프를 일단 좀 무시하고 얘로 이제 나머지 애들로 이제 물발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게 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다프가 뭐 한번 땡겨주면은 그냥 내가 바로 그냥, 어? 이제 먼저 땡기고 이 녀석 바로 그냥 상실 나무 싹 땡겨준 다음에, 아, 반각이 안 걸리면 좀 곤란한데. 뭐 괜찮아, 괜찮아. 그 반각이 조금 안 걸려도 뭐 괜찮아. 일단 죽일 수 있는 건데 이거 내가 빠바바박. 응? 자, 겉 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일단 이게 지금 공격 게이지 흡수. 일단 얘를 좀 흡수해. 아, 흡수 안 해도 돼. 어, 안 해도 돼. 죽어라 이 발사 새끼야. 응? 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새끼야. 응? 허접, 허접대기 방대 컷. 아, 근데 야심차게 준비한 신제품이 멸망하니까 기분이 상당히 불쾌한데? 아니 이게 약간 막 딸기맛 어, 비빔면 뭐 이런 느낌이야. 어? 아니 뭐 딸기도 제철이고 막 사람들이 좋아해 주겠다 싶어가지고 딱 야심차게 출시했는데, 어? 시장이 반응이 냉랭한 거지. 지금 내 마음이 그래 지금. 어? 내 심정이 딱 지금 진짜, 아니 그래도 좀, 어? 대충 조금, 어? 다 완전 준비는 안 했지만 열심히 했거든. 아, 그 뭐야, 내 그 암, 암마카롱, 어? 암마카롱 이 녀석 솔직히 말해서 내가 좀 게임을 하다가 잊고 있었어. 내가 이 녀석을 뽑았다는 사실을 반쯤 잊고 있었는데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이- 그 순식간에 이제 바로 죽고 시작했으면 또 너 섭섭할 뻔했잖아. 응? 섭섭할 뻔하셨네. 응? 아예 순간 이제 아이고 뭐, 아, 순간 이제 아, 이거 폭주 몇 번 맞고 죽는 거 아닌가 살짝 약간, 어? 어, 살짝 약간, 약간 좀 위기였다 솔직히. 응? 어, 살짝 위기였어. 응? 일단 이 새끼 그냥 내가 끝, 응? 찔러 패시고, 응? 아까 끌어주시고, 응? 이, 저, 저 녀석, 어? 그, 그걸 영 못하는구만. 응? 그 뭐야, 그, 어? 해제를 영 못하는구만. 응, 암마카롱. 아, 이 녀석이 쓸 때, 뭐야, 이거. 아니, 또 언제, 아니, 이건 또 언제 또 그, 그 걸어놓고 갔대. 응? 하필 뭐, 씨. <laughs> 아니, 언제, 응? 아니, 언제 그거를 걸어놓고 간 거야, 이 녀석. 어? 이 새끼, 건방진 새끼. 바로 끝! 갓. 아, 나 진짜 지금 간만에 눈 돌아가가지고, 씨, 오패 때렸는데. 아, 나 불팔라, 불팔라 룬이, 씨. 아, 불팔라 방덱이, 난 좀, 아, 나 옛날부터 불팔라 방덱 좀 힘들더라, 이상하게. 응? 아, 아무튼 불팔라, 이, 쉽게 봐서는 안 되는 사람이야. 아주 이번에 또 상향돼가지고 이터 무적 그런 거 생겨가지고 상당히 불편해 그냥. 어? 아니 내 최고의 공대 몇 개를 지금 바로 대갈통 깨졌는데, 아, 이 중간에 솔직히 뭐, 응? 음, 메간 메간 그거는 그냥 어? 아니 몇 대 하다가 실패해가지고 아씨 열받아서 가긴 했는데, 응? 어, 폭주 백팔십, 폭주 백팔십 대가 분명함. 저거는 저, 저 공속은 무조건 백팔십 대임. 응? 아무튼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들 뽕빠.